안녕, 유튜브 구독해.
자, 그러면 오늘 할 컨텐츠는 무엇이냐? 바로바로 웃음참기 챌린지를 진행을 할 건데요. 1위에게는 치킨 기프티콘 요거를 드리고 2위에게는 햄버거 기프티콘, 3위에게는 문상 5,000원 이렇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상담 예약 만남에서 공짜 찬스 혜택 저희가 드리겠습니다.
화면 전환하는 게 개웃기네.
빨간 발의 셰프, 내가 널 이기고 최강의 자리를 갖겠다. 네, 철도 없는 소리. 이야! 아, 존나 아, 진짜.
입술 따가버려.
뒤에 음악 나오는 거 쭉 나왔으면 <laughs> 와.
이 오빠 웃는 거 봐.
예쁜데? 옛날엔 많이
기분이 너무 좋아요.
안전벨 벨트 좀 찾아? 브레이크타운 혹시라고? 저거는 심폐소생술이라고 하기가 너무. 아, 잠깐만. <laughs> 심폐소생술 아니고 심폐소색술이야?
널 사랑해.
나 무서워. 더 무서워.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너무 무섭잖아.
마다 야루노?
다리 하나 잡아. 나 여기 잡아. 입에 물.
아이고, 곰돌이 할아버지도 납시였습니다.
털 밤송이. 되겠다.
김장하세요 너.
아유, 나이값 하는구만. 버려야 되겠다 이제.
어지간한 일에는 놀라지도 않은
영상은 안 웃겼는데. 몰라. 아, 채팅에 김장하세요. 아. 아니, 자전거에서 넘어지면 되잖아. 넘어지면 간지 안 산다고? 아, 채팅창을 보지 말아야겠다.
근데 진짜 이게 되게 쓰다.
아, 첫사랑이 쓰지?
쓰네요. 이렇게 처음 좋아하는 사람으로 얘기를 해보자면 저 초등학교 2학년 때 이름이 홍준표야.
많이 밀렸나?
그때 별명은 문디.
너의 별명 문디? 너의 별명은 뭐였지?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.
내 별명은 와당구.
너의 이름은 와당구.
와이셔츠 단추구녕 눈.
너의 별명은 뭐였지? 내 별명은 코코볼.
이거는 웃참이어서 웃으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웃으면 <laughs> 좋다는.
예.
아, 이거 촛불 소리로 끈 게 개웃기네.
We do have his description. Can we take that? Let's take his description. Oh, and now I'm getting word that police actually caught this guy. So here's a picture of the real guy <laughs> next to the sketch.
그러나 이것이 주식시장에서는 우리가 그 한 달 전에 미국 시장에서 본 것처럼 FRB의 금리 인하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 경제 죄송합니다.
네, 생방송이다 보니까 요즘 사고가 많습니다.
옛날에 그 페이스앱으로 침착맨 할아버지로 만든 거 있는데 한번 찾아볼래?
이게 나오는데요? 주호민 할아버지는 있어.
와!
왜 이도 없어짐?
할아버지니까.
할아버지니까?
김풍 노인 어플은? 와, 형! 미국
그러니까 나는 약간 좀 이게
아니, 2차 대전 참전했던 것 같아.
아니, 이거는 진짜 관리 잘한 거야.
아니, 아, 2차 대전 참전이 너무
이렇게 늙으면 대박이야.
야, 저게 너무 진짜.
스탠리 아니야, 나?
맞네, 스탠리네. 스탠리 느낌이네.
나 스탠리 아니야?
어?
와, 형, 멋있다.
미쳤다.
잘.
아, 이거.
<laughs> 무서운데? 아, 이걸 어떻게 참아? 아, 이미 웃은 거 한 번만 다시 볼래.
홍슬기 씨 되시죠?
네.
예, 수고하십니다. 여기 서울중앙지검의 오명규 수사관이라고 합니다.
아, <laughs> 네.
왜 웃으세요?
아니, 자꾸 경찰지검이라고 해서 전화가 와서요.
계속 이런 전화 받으셨어요?
네, 지금 네 번째인데.
우리 여성분이 검찰에서 처음 받으시죠?
여러 번 받았다.
아, 여러 번 받으셨어요?
<laughs>
아, 또 이런 거 여성분 잘 모르시면은 수사관님 가르쳐줘야 되는데.
왜 또 어떤 잘못 저질렀어요?
아니, 이거는 안 웃을 수가 없잖아.
네, 정미연입니다.
너무 위험했다.
평소에는 보통 단계를 유지하던 미세먼지 농도가 다음 주에는 기록을 세울 것으로 예상됩니다.
최고
네.
아, 최고죠. 이게 아니야.
네, 이런 미세먼지에 기관지가 불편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
내가 몇
이럴 때 도움을 주는 것이 바로 도라지입니다.
도라지를 먹으면 목에 좋은 효과를 볼 수 있게 됩니다.
네, 최근에는 이처럼 목에 좋은 도라지를 재료로 간편하게 마실 수 있는 차음료가 출시돼 시민들에게 큰 도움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.
다음 뉴스를 전해주세요.
아, 나 뉴스에 너무 약하다.
옷이나 벗고 좀 옷이나.
아야, 귀찮아, 귀찮아, 귀찮아.
아이고, 아이고, 이 영감탱이 사람 죽겠네. 뭐 이거 남은 거. 아이고, 발냄새 죽겠네.
아이, 사람이 냄새나게 이걸 나한테 던져.
드디어 사단이 났구만.
왜 이렇게 눈이 아프지?
너무 행복합니다. 복식 호흡하면서 크게 웃는 웃음요법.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사자처럼 웃기.
아, 너무 갑자기 훅 들어오잖아.
야야야야야.
아, 여기까지 영상 지금 다 봤거든? 일단은 한번 투표를 진행을 해볼게요. 하나, 둘, 셋. 좀비 스테이가 일단 1위네. 이건 솔직히 제일 웃겼다. 2위는 정상수 웃음요법, 3위 실습하다 훈남. 요거 세 분은 게시판에 인증하시면은 제가 따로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유바!